자, 이것도 보면은 또 이거 어디서 보던 거죠? 그래, 이거 보면 누가 생각이 나야 돼? 짝이 생각나야 돼, 이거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equal 0에서 이거 보면 짝 생각나야 돼. x 마이너스 1. 왜 x자 이렇게 써야지냐? 이렇게. 그래서 요것이 보면 x 세제곱, 너 세제곱, 요 부호 그대로 쓰고 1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이거는 x 세제곱이 1이야. 그럼 이거는 봐. X 세제곱에 세제곱하고 11 되려면 두 개가 더 있어야 되겠다. 얘는 x 세제곱에 세제곱하고 한 개 있어야 되겠다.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러면 1이니까 x제곱, 여기는 x 마이너스 2. 이게 얼마게 이거잖아. 근데 원래 걸 보세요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0이니까 요 값이 얼마예요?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이지. 그치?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3 됩니다.